네, 안녕하세요, 라스입니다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라스예요. 자, 오늘의 탈맵! 오늘은 기억의 진실이라는 탈출입니다. 어, 오늘은 정가스님이랑 같이 방송을 하려 했어요. 근데 정가스님이 오늘 기다리지, 기다리고 기다리지 않았던 저주식을 그래서 밥을 안 먹었어요. 그래서 밥, 먹, 밥 먹어야 된다면서 다음에 찍자고 미루셨습니다. 좀 많이 아쉽겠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군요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출발! 나중에 또 찍을 거예요. 걱정 마세요. 이 자체들 많아. 다 넣어놓을게요. 샤! 콤보! 얘 챙겨야지. 쑥쑥쑥쑥. 오호. 기억의 진실, 염소, 맵 파기 금지, 네더렉 지옥들만 보실 수 있습니다. 스토리 탈출 맵으로 임으로 표지판의 지시를 따라주세요. 모든 열쇠는 금곡갱입니다. 창문을 보실 때 한 번만 사용해주세요. 시야 최소 평화로움으로 플레이. 밝기도 제일하고 시야 최소. 자, 출발! 들어가세요. 염소님은 어두 그 탈출 잘 만들어서 잘 만들어주셔서 밝기를 최소로 해주세요. 아, 어, 여긴 어디지? 여기가 어디지? 어, 나, 나, 여기는, 여기, 나는 왜 있는 거지? 으악! 으악! 저리가 괴물! 어? 괴물? 나한테 왜? 내 이름, 내 이름이 미르인 거? 말고는 기, 기억이, 으, 미르. 그냥 뿌르면 나가면 되는 건가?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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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앞에 뭐지? 아닌가, 잠시 이상한 유령을 보았어. 앞이, 앞에 빛이 보인다. 앞으로 가자. 밝게 원래대로 밝게. 잠시만. 그래서 뭐, 밝게 제일 이렇게 하면. 아, 뭐야. 아니, 거꾸로 가고 있어, 내가. 아닌데?
다 익었죠? 저쪽. 다시 밝게 제일 밝게 하고요. 자, 수평과 자갈길을 따라오자. 자, 다리가 끊어졌다. 남아있는 물로 건너자. 또 점프맵이야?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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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슉 건넜다. 계속은 동굴인가? 으악! 역시, 으악! 맨손의 사나이! 음, 역시나. 역시 내 돈은 빨리 캐자. 자, 에메랄드! 오! 엄청난, 엄청난 돈이었다. 이상한 단단히 물체로 바뀌어 있다. 어, 어디 어떻게 하란 말이야? 어디지? 바위야. 뭐지? 응? 음. 왜 찾는 것 같은데. 찾는 것도 아닌가? 어, 이거 캐라는 건가? 어. 돌을 캐서 가보자. 돌을 캐서. 아니야. 이 나무를 캐서. 아니야. 이 나무를 캐서. 아, 맨손의 사나이. 맨손 아니면 나무 목재 사나이다. 으아. 휴. 첩. 첩. 됐다. 그리고 맨손의 사나이. 으앙. 으앙. 됐다. 헛! 자, 그리고 이 녀석을 어, 작업대를 하나 만들고, 그리고 탁 넣고, 그리고 곡괭이 딱 하나 만들고, 그리고 어, 돌을 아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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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 캐고, 아 그리고 아하 돌곡괭이 한 딱 만들고, 그리고 이 돌곡괭이가 딱 가다 이거를 거기 캐고 왔다. 오케이, 발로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해놓으면 안 되지. 그래도 여기 안 했겠지. 아 여기 여기를 해놨네. 이쪽에도 안 해놨. 아 이쪽도 해놨. 아 이쪽도 다 해놨네.
아, 요즘도 다 해놨네. 아, 꼭 철블럭 캐고 가라, 이거, 이거, 꼭 다이아를 캐고 가라, 이거네. 아, 음, 아, 이렇게 다 철, 철 딱 이렇게 캐가지고, 이거 다 해가지고, 다 하고, 다 하고, 다, 아, 다 하고, 그리고 이거 딱 해가지고, 화로 딱 하나 만들고, 이 화로를 딱 여기다 나, 나가지고, 이 석탄을 캐가지고, 이 석탄을 캐고, 그리고 이쪽에, 이쪽에 딱 넣고, 석탄을, 그리고 이쪽에 딱 철블럭 딱 넣고, 그리고 석탄을 또 한 개 더 캐고, 석탄 이거 또 캐고, 그리고, 그리고, 그리고 또, 그리고, 어, 석탄을 또 다, 딱, 이렇게 캐고, 딱 이렇게 캐고, 딱 캐고, 딱 캐고, 딱 캐고, 그리고 딱 이렇게 해가지고, 딱 이렇게 해가지고, 아, 좀 기다려주고, 딱 빼가지고, 딱, 딱 해가지고, 막대기가 없을 때 막대기 만들어야지. 어, 막대기 없을 때는 막대기 만들어야지. 그렇지. 딱 들어가지고, 아, 안 되네. 막대기 없으면 아무도 못 만드네. 자, 얘 딱 해가지고, 얘를 딱 해가지고, 얘를 딱 해가지고, 얘를 딱 해가지고, 그 딱 얘를, 아, 아니고 얘를, 얘, 얘 막대기를 딱 두 개, 두 개 만들고, 그리고 탁 해가지고, 아, 여기 아니라 탁 해가지고, 어, 철곡갱이 딱 만들어가지고, 그리고 이 남은 돌로 딱, 딱, 하나 막아주고, 어, 딱 막아주고, 그 없어질 때까지 기다려주고, 딱, 딱 막아주고, 얘네 없어질 때까지 기다려주고, 저기 다이아가 있으면은, 딱, 딱 해주고, 딱 해가지고, 얘 횃불 가져온 거 딱 해가지고, 딱 하고, 딱 해고, 아니, 또 다이아 한 개밖에 없네, 치사하게, 어? 이러기에, 어, 음, 사기꾼. 다이아 또 차, 캐면서 찾아야 돼, 음. 생고생, 음, 개고생, 음. 어, 없네, 여기 다이아. 이상 사기쳤네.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철블럭도 캘 수 있어요. 알고 계셨죠? 알고 계셨죠? 철블럭도 캐, 철곡갱이로도 캐져요. 보세요. 안 캐지네. 좋았어.
다이아 세 개 써야 되는데. 음, 아, 치약이 한 개밖에 안 해주나. 음. 다이아 저기 두, 한 개. 음. 다이아. 다이아, 다이아 한 개. 여기. 딱 하나 캐가지고. 두 개 이제. 그리고 또 한 개 더, 어디노? 다이아 한 개 더. 다이아 한 개 더. 다이아. 다이아 한 개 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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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아 한 개 더 안 보여. 음, 사기꾼 역시. 제작자 역시 사기꾼이었어. 음. 아, 사기꾼 역시 제작자. 제작자 사기꾼. 음. 아, 다이아 한 개 더 어디 있니? 다이아 마지막 한 개인데, 아. 요하네스, 아. 다이아 마지막 한 개. 아, 다이아 마지막 한 개. 아, 기억 상실이라서 광질하고 있어, 씨. 아, 안 보이잖아. 다이아가 어디, 다이아가 어디 있는데. 아, 이 사기꾼 진짜, 씨. 염소이 사기꾼, 아. 염소 탈출을 하지 마세요. 타, 사기꾼이에요, 그 사, 이 사람. 어흠, 어흠. 어흠, 사기. 오케이. 아니, 니가 안 캐고 이쪽으로 가져왔어. 정말 대단해, 역시. 머리 아파, 여기가 어디야. 모두 나무를 볼게. 그리고 나무들을 넣어서. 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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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쇽. 응, 응. 이제 있을 것 같다. 어? 이번엔 눈? 뭐야? 눈이 저렇게. 뭐야, 이거? 어떻게 하라는 거지? 어, 촛불을 이용해서 얼음을 녹이자. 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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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쏙. 아, 아, 춥다. 으.
이렇게 해서 얼음 녹죠. 이렇게 해서 얼음은 녹아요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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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이렇게 해서 기다리면 얼음 하나하나 다 녹습니다. 슉. 자, 얼음 녹이면 돼. 어. 슉. 얼음 녹고 있어요. 좋았어, 얼음 녹고 있어. 좋았어. 좀 더, 좀 더 크게. 좀 더. 좀 더 강하게 했어. 아! 아! 응? 좀 더 강하다. 앗, 앗, 앗. 어, 다 썼다. 헛. 안 좋았어. 아! 후. 휴. 후! 녹아라! 녹아라! 아니, 저쪽은! 아! 열려, 어, 잠시만! 다 꼈다! 이럴 수가. 아! 아, 진짜로. 자, 이쪽이었죠. 어. 여러분들! 이 탈출맵, 기억상실이란 탈출맵 이 편에서 봅시다. 그럼 이만! 뿅! 이 편에서 봐요!